kkorimi 충신 윤목탁 아재, 어서오세요.
삼 물결표 벼락으로 다 끈다 목탁시. 개충신인데. 어휴 간신히 알겠음 일릭사. 충신이 마음을. 어제 이거 다 거짓말 엠비 뱅송은 왜 안 옴? 면허 따려고? 공부하고 오늘 필기 보고 옴. 이니은 거기 사코아재랑 목탁시 충신이에요. 거긴. 사이코아재 미만잡인데. 진짜 사코아재는 이거 다 거짓말 엠비 와이프급임. 아마따 이거 다 거짓말 엠비 매장 가야 하는데. 아 또 못 갔네.
아 어제 사코아제는 에이디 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니 사코아제가 그거 주면 손절한다고 해서 본인이 싫대요. 이거 다 거짓말 엠비 아제이. 애드 주면 개판 나서 안 준다 했음. 사이코아제는 줄법한데 사코아제는 받아도 됨.
능금맨 아재, 어서오세요.